무더운 여름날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허리우드 영화관. 레트로 감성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하실 빈티지 장소라고 설명해야 할까요? 1900년대 흑백 영화를 틀어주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55세 이상 어르신은 2,000원, 일반은 7,000원의 저렴한 가격대입니다. 드라마에서 보았던 그 시절 추억의 물건들이 가득합니다. 허리우드 극장 안에는 매점이 있습니다. 아쉽게도 떡볶이는 하지 않는다고 하셔서 가래떡과 식혜, 그리고 다방커피를 먹어보았습니다. 떡 하나도 나눠 먹는 사이좋은 홍보실입니다. 드디어 영화관 내부를 들어가 보았습니다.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그 시절 영화관을 느꼈던 순간이었습니다. 연인, 가족, 그리고 친구. 소중한 추억을 함께하고 싶다면 허리우드 극장 하세요. 지금까지 청춘공방이었습니다.